네, 코로나십구로 외출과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분위기가 계속되면서 건강관리가 쉽지 않은 요즘인데요. 척추 질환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방법 생각보다 쉽고 간단합니다. 건강 삼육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코로나십구가 바꾼 일상, 척추 건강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외출을 줄이고 집안에만 있다 보니 체중이 금세 불었는데요. 문제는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면 허리엔 다섯 배의 하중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구부정하거나 엎드리는 등 무의식적으로 나쁜 자세를 취하기도 하는데요.
체중을 지탱해야 되는 척추에 있어 과체중은 허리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는 요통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심하면 허리 디스크 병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만이 요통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알려지면서 과체중인 요통 환자들에게 체중 줄이기를 권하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단시간에 무리한 다이어트로 체중과 함께 척추를 지지하는 근육까지 줄면 오히려 요통 발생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운동을 병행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한국인을 괴롭히는 허리 디스크. 척추 뼈와 뼈 사이에 디스크가 튀어나와 다리로 가는 신경을 누르는 건데요. 요통과 하지 방사통 같은 이상 신호를 무시하면 대소변 장애, 하지 마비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척추질환은 갑작스레 증상이 생기는 급성질환보다 만성질환이 많습니다. 즉, 척추질환은 나도 모르게 서서히 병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갑자기 발생한 허리에만 국한된 단순 요통일 경우 안정과 함께 간단한 약물과 물리치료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방치하여 통증 강도가 점점 심해진다거나 다리에 저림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걷거나 달리는 시간보다 앉거나 누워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요즘입니다. 하지만 움직임이 줄면 척추 근력과 유연성이 떨어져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운동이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지만 무리하게 되면 오히려 통증을 유발하는 요인이 됩니다. 다행히 이런 경우의 대부분은 급성요통으로 며칠 치료하면 대부분은 좋아지게 됩니다. 일단 통증을 유발하는 자세는 피하고 아픈 부위를 쉬게 해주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 도움이 되겠고, 아픈 부위에 가벼운 마사지나 핫팩을 대어주는 등 온찜질을 해주는 것도 효과적이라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 전문의들은 척추 건강을 지키려면 좋은 습관부터 들이라고 조언하는데요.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는 벽돌 한 장 높이의 받침대에 한쪽 발을 번갈아 가면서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